혹시 또 입주 지연되셨나요? 빌더가 또 연락 와서 공사 지연됐으니 입주는 몇 달 미뤄질 것 같아요. 이런 말을 들으셨다면 이젠 정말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몇 년을 내가 기다렸는데 짐 싸놨다가 다시 풀어야 되고, 이사 날짜까지 바꾸고, 임시거처 구하느라 스트레스 받고. 근데 웃긴 건 정말 뭔지 아세요? 이러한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그냥 넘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빌더의 입주 지연에 우리가 당당히 보상받는 방법, 최대 칠천오백 불 플러스 알파까지 받을 수 있는 타리온 보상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타리온 보상을 이해하시려면 몇 가지 날짜 용어를 아시면 됩니다. Tentative Occupancy Date, 예상 입주일입니다. 우리가 분양 계약을 할 때 이때쯤 아마 입주하실 거예요 라고 적힌 날짜이죠. 계약서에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쩔 수 없이 빌더가 공사 진행에 따라 자주 바뀌긴 합니다. 그리고 Firm Occupancy Date, 확정 입주일입니다. 공사는 이제 다 끝났으니 진짜 입주해서 사세요 라고 공식적으로 통보해주는 날짜입니다. Closing Date, 잔금을 내고 소유권을 받는 날이에요. 콘도 같은 경우에는 Firm Occupancy Date 후에 이루어지고 이때 우리는 모기지를 받게 되는 겁니다. 콘도일 경우 빌더는 지붕이 올라가기 전까지 Tentative Occupancy 날짜를 계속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거입니다. 매번 날짜를 바꿀 때 최소 구십 일 전에 미리 알려줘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 일이 예상 입주일이었다면 일월 일 일까지, 즉 구십 일 전에 새로운 날짜를 공지해야 정당한 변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삼월에 갑자기 뭐 사월에 입주하겠다, 바로 들어와라 하라고 하면은 바로 보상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뭐 계속 미루던지 아니면 안 미루던지 하다가 firm occupancy, 확정 입주일을 찾아옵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firm occupancy 날짜를 줬다고 해도 최종 입주일을 빌더는 딱 한 번 더 맥시멈으로 백이십 일까지 미룰 수 있습니다. 그게 정말 믿거나 말거나 정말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즉 입주 delay는 반복적으로 또 무한적으로 가능한 것처럼 보여도 실제는 마지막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떠한 기준을 빌더가 어기게 되면 우리는 보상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또 생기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얼마까지 우리가 받을 수 있냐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루에 백오십 불씩 최대 오십 일, 즉 칠천오백 불까지 청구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사 지연으로 쓴 렌트, 호텔, 음식비, 저장 창고비, 이사 비용 등등 일부는 따로 추가 청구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빌더한테 전화해서 보상해주세요 따지는 것이 아니고요. Tarion이라는 온타리오 주의 보증기관에 직접 계정을 만드신 후에 로그인 후에 청구하셔야 합니다. Tarion에서 확인하고 승인이 떨어지면 보상금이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체크해서 하셔야 되고 입주 후로 일 년 안에 청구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근데요, 참 아시다시피 빌더는 이런 보상을 안 주려고 종종 꼼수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문서를 보내서 사인을 요청하는데요. 이 안에는 뭐 내가 이 날짜 변경에 뭐 스스로 동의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써 있어서 내가 모르고 그냥 빌더가 줬으니까 사인해버려야지 해버리면 보상 청구가 막히게 되는 불상사가 있을 수 있으니 realtor나 변호사랑 꼭 상의해 보시고 검토받고 사인하시길 당부, 당부 드립니다. Freehold 타운이나 싱글은 과연 어떤가요? Freehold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하게 조금 다릅니다. Freehold도 구십 일 notice는 똑같이 줘야 하고 조금 다른 점은 delay가 딱 두 번만 가능합니다. 맥시멈 백이십 일 간격으로 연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freehold 같은 경우에는 연기의 폭이 조금 더 제한적입니다. 이제는 그냥 뭐 빌더가 정해주는 대로 해야지 뭐 내가 뭐 약자인데 어쩌겠어 이런 말인데 정말 버리셔야 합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정당한 보상을 놓치고 있다는 거, 그게 사실 돈보다 더 억울한 거잖아요. 정보는 곧 힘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아셨으니 그 권리를 꼭 챙기시길 바라고, 궁금하신 점 혹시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터 존킴이었습니다.